남현 원장님이 샵을 이전 오픈했어요. 그래가지고 노말샵이라고 제가 우리 샵 바로 앞에, 우리 샵 정면에서 보이는 딱 바로 앞에 오픈했는데 길만 건너면 되는데 여기를 못 가봐가지고 오늘은 겸사겸사 이쪽에서 모임이 있어가지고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. 제가 좋아하는 향 lime basil and mandarin, 저의 최애거든요. 이거 제가 몇 년간 이제 아무래도 이번 생에는 저의 향수는 이제 그걸로 끝인 걸로 이제 생각하는 lime basil and mandarin 향으로 이 디퓨저를 좀 사볼까 해요. 일찍 서둘렀는데 바로 앞이에요. 굉장히 여유 있게 출발했는데 또 늦었어 지금. 아니, 겁도 없이 컬처앤네이처 맞은편에 샵을.
여기 아침에 오면 커튼에서 몇 명 들어가는 카운팅 하더라고요. 오 대박, 뭐야 이거? 실내 members card. 오, members card? 대박.
이야.
어?
헤어 디자이너한테 가장 중요한 선물은 가위입니다. 굉장히 의미가 있죠. 특히나 이 인턴에서 헤어 디자이너로 입봉하는 그 단계에서의 가위 선물은 이 스승이 이 제자한테 주는 굉장히 좀 의미가 있는 선물이죠. 그리고 일단 비싸요. 오랫동안 쓸 수 있는 굉장히 상징적인 의미가 있는 선물입니다. 좀 싸고 좋은 건 없나요?
아예.
<laughs>
와.
하나 골라봐요.
저도 사주시는 거예요? 약속했어요, 유튜브.
아니,
원장님 카드로.
돈은 직접 내시고요.
여보세요.
자, 오늘 가는 데는 안다즈 호텔 알아?
아니요.
몰라? 안다즈 호텔?
저 그런 거 몰라요. <laughs> 봐요, 모른다니까요. 아까 모른다고 엄청 뭐라 했어.
저 촌뜨기예요, 촌뜨기.
아, 도대체 아는 게 뭐야?
안다즈 호텔도 몰라? 막 이러셨다니까.
너는 알아? 안다즈 호텔?
저 모르죠. 그래서 그렇게 뭐라 하셨잖아. 안다즈 호텔도 모르냐고.
나도 한 번 가봤어.
아, 뭐야?
이 믿을 만한 사람한테 추천을 받았어.
어. 진짜 맛있다. 아, 얘 좀 뒤집어.
와.
같이 잡아주시면 맛있게 드세요, 고객님. 팔찌번 다 넣어드렸어요. 팔찌 방향도
두 개씩 달라고 할 걸 그랬어요.
그러니.
어디서 나온 자신감이에요?
아, 죄송합니다.
술 드시고.
어때? 예뻐?
네.
예뻐?
네, 예뻐요.
이 포장이 쇼핑백이 예쁜 것 같네. 이게 이렇게 있으면 이 가져갈 때 되게 편하거든. 두 개야. 괜찮지?
예뻐요.
오늘 행사가 있어가지고 이태원 갑니다. 우리 또 자매님들이 행사를 하셔가지고 꽃! 이런 데 갈 때는 또 꽃이 국룰이에요. 자, 일단은 이태원 도착했어요. 근데 행사장을 또 찾아야 돼, 걸어서. 여기가 주차장이 없어가지고 찾아가야 됩니다. 가까운 데 됐으니까. 오늘은 늦지는 않았어요. 좀 길이 안 막혀가지고 일찍 도착했어. 근데 인생 뭐 일찍 도착하는 거 아니면 늦게 도착하는 거지. 아, 이태원 오랜만인데?
Yeah. Talking to my mirror like I love you so much. Curving on my critics like I heard you, so what? You can't kill my confidence, I think I'm the man. Tally all the fucks I ever gave on my head.
고마워요. 그니까 내 거 어디 갔지?
들고 오느라 민망했어.
그런 우리가 이런 날 우리가
남의 원장님 드시러 얘기 많이 들었어요.
안녕하세요. 머리가 더 기신 건가? 머리가 <laughs> 맨날 볼 때마다.
잘 볼게요.
여기 찍고 있어. 여기 출연하셔도
잘 볼게요.
잘생겼어. 잘생겼어. 아이돌 그룹 같아.
얘만 딱 찍어줘.
뭐 셋 다.
그 민경님이 와, 내가 찍어줄게. 내가 찍어줄게.
아, 센터는 확실히 무슨
센터 아니야? 난 노래를 되게 잘하는.
가창력 엄청 좋으시다.
ではまずはじめにアジアのトップビューティークリエイターによるヘアショーをお届けいたします。
어제 행사는 굉장히 재밌었습니다. 영상으로 이렇게 만들어낸 쇼였는데 제가 링크 걸어 놓을 테니까 한번 꼭 보세요. 원래 시세이도는 이 헤어 디자이너와 이 작품을 영상으로 굉장히 멋있게 표현하는 걸 잘하거든요. 근데 거의 이번에는 그 끝을 보여줬다. 그 헤어 영상의 끝을 보여줬다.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꼭 보세요. 되게 재밌어요. 재밌고 멋있어요. 내 거 없니? 이거 뭔 줄 알아?
자, 마지막으로 금융치료. 이 럭셔리가 최고입니다. 이거는 뭐 언제나 사랑스럽죠. 내 돈으로 사긴 아까운 그런 약간 사치스러운 것들 있잖아요. 이제 그런 거를 선물로 받았을 때 정말 이 기쁨이 두 배가 되는 것 같아요. 세 배? 이 받을 줄 아는 마음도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. 이제 사실 저는 뭐 받고 이러는 거 굉장히 부담스러워하는 편이거든요. 왜냐면 이 10을 받으면 뭔가 20을 해줘야 될 것 같은 그런 이 부담감이 있잖아요. 그래서 세상에 공짜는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항상 받은 만큼 더해서 돌려주려고 합니다. 이제 힘 닿는 데까지 이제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어서 이 받는 게 조금 부담스러울 때가 있어요. 저도 이제 짬밥도 좀 먹고 이제 사회생활을 좀 하다 보니까 이게 받을 줄 아는 게 또 굉장히 중요하더라고요. 내가 먼저 철벽을 쳐버리면 시작이 안 되니까 이 인간관계라든지 어떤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어떤 이 스토리가 시작이 안 되니까 사실 받을 줄 아는 마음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. 잘 받아야 또 잘 줍니다. 이 오고 가는 현금, 아니 이 선물 속에서 사랑이 싹 트는 거죠.